자, 육 번 보겠습니다. 다섯 개의 숫자 일, 이, 삼, 사, 오를 한 번씩 사용하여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이 수가 홀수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다섯 자리 자연수를 다섯 개의 숫자를 한 번씩만 사용하니까 같은 숫자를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확률을 구할 때는 항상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전체 경우의 수를 만들어 보면 다섯 개의 숫자를 일렬로 나열해서 자연수를 만든다. 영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 팩토리얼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됩니다. 그 다음 홀수가 되려면 어느 자리를 봐야 된다? 일의 자리를 확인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의 자리가 첫 번째, 일의 자리가 얼마인 경우? 일인 경우, 일인 경우 그러면 일을 제외한 이, 삼, 사, 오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할 거니까 사 팩토리얼이죠. 일의 자리가 일인 경우 일 제외한 나머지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야. 그래서 모양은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일의 자리가 얼마인 경우도 만들 수 있다? 삼인 경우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일의 자리가 삼인 경우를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생겼네요. 그럼 앞에 이 삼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의 숫자를 일렬로 나열하니까 이때도 사 팩토리얼이야. 그 다음 세 번째, 일의 자리가 오인 경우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오인 경우는 또 그림으로 표현하면 네 칸하고 오 되는 이렇게 생긴 수는 또 오를 제외한 나머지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경우의 수가 세 번 나오니까 확률은 오 팩토리얼 분의 사 팩토리얼 곱하기 삼이죠. 똑같은 거 세 개 더하니까 곱하기 삼 처리해서 어, 사 팩토리얼, 오 팩토리얼 약분하면 분모에서는 오가 남고 분자에 삼이 남는다. 따라서 확률은 오분의 삼이 되겠습니다.